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홍서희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구십칠 년도 이월 이십팔 일, 어? 빠른이니? 혹시? 대한민국 국적이고요. 명지대, 아, 이건 중요하지 않아. 키가 백육십팔, 아, 이 센티미터 살짝 아쉽지만 어쨌든 큰 키야. 어, 만족하겠어요. 서희양 고마워요. 인스타그램 하시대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윤정 편을 만든 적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홍서희 양을 알게 됐고, 홍서희 양도 고윤정 씨만큼 어, 큰 이슈, 어, 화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부푼 기대 속에 <laughs> 아, 만들게 됐어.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줘. 서희 양이 어, 착하고 순수한 느낌도 있는데 약간 센캐야. 잠깐 보여주세요. 자, 봐봐. 아, 개 강해 보인다. 엄청 강해 보인다. 어, 어. 야, 왜 이렇게 센캐인 거야? 어, 뭐 이 사진만 딱 그런 거 아니야? 야, 더 강한 카드, 어, 강한 사진 가져와봐. 야, 이거 봐. 이거 무슨 공포영화, 공포영화야 이거. 어. 어, 공교롭게 화장실 같은데, 여기. 어, 귀신 나올 것 같은데. 어. 자, 봐봐. 카리스마 장난 아니야. 앞머리 내렸는데 저렇게 무서운 사람 나 처음 봤어. 저런 센캐는 처음이야, 서희가. 어, 서, 서희야, 너 구십칠 년생인 것도 그렇고, 너 혹시 급식이니? 급식이니? 저 투니버스에 웬일? 아, 투니버스 오랜만이다. 이거 추억 아니야. 여기 애니메이션 많이 나와, 여기. 어, 서희가 웬일이야. 그 어린이 드라마 출연했었나? 뭐 아무튼간에, 어, 반갑네, 투니버스. 어이, 버스야. 어, 나 이디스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하고, 어, 버스야, 기다리고 있을게. 이렇게 보면 또 청순한 느낌이 있단 말이야. 청순하면서 센케인 그런 느낌이 있어. 두려움에, 아니, 두려운 것까지는 아닌데, 아무튼 이쁘면서, 어, 그런 게 있어. 어.
아, 있긴 뭐가 있어요. 디스님 헛소리 잘하시는데 개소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이, 자식, 있다면 있는 거야. 어? 네가 뭘 알아? 어? 어? 홍서희 낭자. 너무나도 아름답소. 웃는 모습이 더더욱 아름답소. 사랑하오. 어, 이건 어디 여행 갔을 때 같은데요. 나중에 같이 가자.
서희는 공부해야 돼서 어디 못 가요.
센케인드 개 강해 보이지만 너무나도 이쁜 여자 홍서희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